안녕하세요. 행복꽃 순재입니다. 오늘은 영양제에 대해서, 영양제 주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 아이를 먼저 찍어 봅니다. 이 아이가 보시다시피 이렇게 벽에 벽 이거 창틀 이 대리석 사이 여기 이렇게 뿌리를 박고 있는데요. 어디서 영양을 먹고 이렇게 크고 자라고 꽃을 이렇게 피우는 걸까요? 지금 제일 많이 예쁘게 피었어요. 저는 대체적으로 영양제를 안 주고 키우는데 간혹 영양제가 생기면은 줍니다. 그런데 그 영양제를 주는 시기가 지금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네요. 지금 거의 아이들이 단풍 지고 잎사귀가 다 말라가고 뭐 그런 상태이잖아요. 그래서 영양제를 준다면 지금 줘야 합니다. 지금 이 계절에 주는 그 영양제는 꽃을 위해서 주는 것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요런 지금 이렇게 다 단풍이 들어가고 잎사귀가 없잖아요. 한두 개씩만 남아있거나 없거나 요런 아이들한테 내년 봄부터 여름까지 꽃을 피우는 그런 친구들한테 영양제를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주는 영양제는 꽃을 위해서가 아니라 아이들 뿌리에 저장되는 건강하게 키우는 그런 영양제입니다. 우리가 꽃을 풍성하게 키우기 위해서는 아이가 튼튼하게 잘 자라야 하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지금 영양제를 주면 겨우내 죽어있는 그런 상태인 것 같지만 뿌리에 영양을 저장했다가 두 번째로 또 영양을 준다 그러면 봄에 새싹이 막 올라오는 것을 확인을 한다 그러면 그때 영양제를 주는 거예요. 새싹이 올라올 때 주는 영양제는 꽃을 위해서 주는 것입니다. 이 풍성하게 피운 이 사랑초는 영양제를 언제 먹었을까요? 8월 말경에 싹이 올라오는 것을 확인하고 그때 영양제를 올려줬습니다. 그럼 저는 어떤 영양제를 주느냐? 전에는 요런 알비로 같은 거를 올려주기도 했었거든요. 그런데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영양제를 줬다고 그렇게 효과가 있는지를 아직 잘 모르겠어요.
저는 요것도 요렇게 생긴, 요즘은 요게 제일 편하고 간편하고 요것이 과잉될 우려도 없고 또 뭐 흡수가 된다고 하는데 흡수가 되는지는 잘 모르지만 있어서 줍니다. 요거는 제가 부산에 갔을 때 또 한 봉지 주더라고요. 어쨌든 저런 알비료, 요것이 없어도 저런 알비료를 올려준다는 거. 저런 영양제 한 봉지를 한 통을 뜯으면 저는 또 그거를 다 없애야 또 속이 시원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다 없애면서 줄 수 있는 계절이 지금 계절이라는 거. 아마 지금 대체적으로 꽃이 없고 상태 안 좋은 아이들, 지금 꽃이 없더라도 겨우내 이제 쉬어갈 그런 친구들한테 그냥 몇 알갱이씩 올려주시면 됩니다. 저것이 저래도 의외로 또 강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영양제가 충분히 또 있다고 그러는데, 그래서 뭐 화분에 따라서 대여섯 알갱이 에서 한 뭐 20알갱이 정도 이렇게 올려주면 된다고 하는데, 저는 그것을 뭐 또 영양제를 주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뭐 어떤 거는 좀 크다 싶으면은 좀 뭐 푹 들어가기도 하고요. 그래서 영양제를 아무튼 주고 싶고 줘야 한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꽃이 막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영양제를 주시지 마시고, 꽃이 다 졌거나 지금 이렇게 쉬어가는 그런 계절에 일단 뿌리를 건강하게 키우기 위해서 지금 이 계절에, 겨울이 들어가는 이 계절에 11월 전에 영양제를 다 주시는 게 좋습니다. 뭐 영양제를 크게 안 줘도 저는 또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도 오늘 뭐 한 봉지를 뜯었으니까 아마 이메리스나 요런 그 연산홍 철쭉 종류, 찔레 종류 뭐 그럴 거예요. 요 싸리 종류에는 다 영양제를 다 봄에, 여름에 줬나? 아무튼 지금 이 친구는 지금 이제 막 꽃대가 잡혀가는 그런 친구들이라서 일찍 줬습니다. 이렇게 꽃이 하나도 없는 요런 친구들, 이런 친구들한테 이제 요 친구는 이제 꽃이 다 지고 지금 이렇게 쉬는 타이밍인지 아무튼 상태가 그러니까 요렇게 꽃 안 피고 놀 때 요때 영양제 먹고 뿌리 건강하게 키우라고 영양제를 준다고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요렇게 삭소롬이 또 많이 보이는데요. 그럼요. 삭소롬은 언제 영양제를 먹었을까요? 아마 이 친구도 여름에 먹었을 것 같아요.
삭소롬이 지금 다 한 포기씩 심어서 여러 포기가 여러 화분인데요. 이 한 포기마다 분지가 돼서 요거를 다시 잘 찍어 봐야 되겠습니다. 자, 화분을 하나 들고 나왔는데요. 요것이 한 포기입니다. 한 포기가 이렇게 가지가 풍 여러 가지로 뻗으면서 이렇게 피워주는데요. 자, 화분도 크지 않아요. 화분도 그냥 요 정도로 해서 요 정도 다 얼마나 크기라고 할까요? 한 뼘도 제대로 안 되는 그런 크기의 한 포기가 이렇게 심어져서 이렇게 풍성한 가지를 냈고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이 친구가 가지를 이렇게 풍성하게 내기 위해서는요. 여기 이렇게 보면 여기 가지 끝하고 여기 가지 끝하고 뭐가 다른지 아시겠습니까? 자, 여기는 지금 생장점이 잘린 아이고요. 여기는 지금 생장점이 잘리지 않은 그런 상태입니다. 자, 요거를 제가 또 적당히 늘어졌다 싶으면, 적당히 커졌다 싶으면 요거를 따버릴 거예요. 자, 요거를 요렇게 지금 요렇잖아요. 제가 한 손으로 찍으면서 또 한 손으로 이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거 할 때 참 곤란합니다. 이렇게 살짝 연하기 때문에, 그 순은 연하기 때문에, 자, 방금 끝을 그냥 끝을 요렇게 따줬어요. 요렇게 요런 거를 생장점 지른다, 순지르게 한다, 그러거든요. 그럼 요 아이가 요렇게 커가다가 여기를 그냥 이쪽으로 더 못 커가잖아요. 그럼 옆으로 이렇게 가지를 이렇게 뭐 지르기 전에도 먼저 이렇게 양쪽으로 순들이 많이 났지만, 그러면 이제 요 아이들이 또 튼튼하게 자라는 거죠. 이쪽으로 더 못 커 나가니까 영양 성장을 못 하잖아요. 그죠? 그럼 옆으로 성장해 가는 것들이 더 이제 활발하게 움직이겠죠. 요런 식으로 모든 꽃들의 풍성하게 키울 수 있다는 거 오늘 말씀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